우와, 어때요? 보세요. 날아가는 거 어때요?
그러네. <laughs>
다르죠?
와우, 그러네요.
어떻게 했어요? 설명 좀 해주세요.
조금 믿었어요.
약간.
<laughs> 더 믿어서 빨리 이거 풀었어요.
그렇죠? 풀었죠? 안 되는 거 기억하시고요. 무게 두고. 너무 잘하는데요? 잘하시네. 보세요. 거리 어때요? 어때요? 거리 더 올라가네. 오!
이상하다.
126m.
이상한데.
보세요. 폼. 그러니까 원래 그림이 조금. 우와!
우와.
보세요. 어때요? 거리.
신기하네.
볼 스피드 올라갔죠?
네.
몇이에요? 66.6이잖아요. 하다. 오, 다시. 오, 잘하시네요. 다시. 지금은 공이요. 그렇죠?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손만 꺾었다가 푸세요. 그냥 코킹만 했다가 그냥 꺾었다가 즉석으로. 그렇죠? 근데 이번에는 제가 좀 더 파워를 대박이에요. 그냥 오늘 중에 제일 좋은 게 아니라 지금은
한 3년 정도 구력됐고 거리가 하도 안 나가지고 저도 유튜브 보고 이게 진짜 되나 싶어가지고 처음 와서 했는데 말씀 주신 대로 믿고 하니까 확실히 다르네요. 극복해서 프로님이 알려주신 대로 하면은 확실한 큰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좋은 레슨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아까 들어서 쳤을 때 제가 한 125 정도 쳤는데 지금 한 155, 160 정도, 한 30m, 한 30분 안에 30m 늘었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어쨌든 이제 그립 잡는 거부터 달라졌고, 그립 잡고 백 가서 이제 몸을 꽈서 손목 써서 스윙 스피드 더 빠르게 해서 임팩트가 훨씬 더 향상되는 부분을 배웠는데, 이게 단기간에 아주 몇 달치를 30분에 집약적으로 배워가지고 매우 매우 유익한 레슨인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이렇게 잡았었는데요.
네.
이렇게 해서 120을 치는 상황이었고, 근데 이제 오늘 배웠던 거는 더 이제 오버그립 쳐서 이렇게 팔을 꼬는 것처럼 더 당겨서 여기서 손을 더 빨리 풀어서 스윙 스피드를 극대화하는 레슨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하니까 바로 30m가 느네요.
좋아요, 좋아요.
오, 좋아. 이렇게 볼게요.
그리고 탄도도 제가 좀 높고요.
아, 발사각도.
발사 각도 막 거의 20몇 도 나오니까 원래 아이언이 한 15도 정도 나오지 않나요? 7번이?
그렇죠. 그렇죠.
그 정도.
아,
뭐야, 씨.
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아, 엄마 아빠 처음에 하죠, 다시. 좋습니다.
아씨.
괜찮아요. 다 비슷하게. 조금 이번엔 와 있지만은 살짝 그래도 약간 비슷하게 뒷땅 많이 맞죠?
네.
아, 뒤에 맞죠? 싱크도 약간 비슷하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뒷땅 맞고 괜찮아요.
네, 맞아요. 개판이죠.
어떤데요?
드라이버 치면 되나 이제?
네, 저 쳐볼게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알아서 온 것 같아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이렇게 맞죠?
이게 위에서 내려.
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대박이에요, 그냥. 지금은 우와, 어때요? 보세요, 날아가는 거 어때요?
그러네. <laughs>
다르죠?
와우, 그러네요.
어떻게 했어요? 설명 좀 해주세요.
조금 믿었어요.
약간.
<laughs> 더 믿어서 빨리 이거 풀었어요.
그렇죠? 풀었죠? 백을 해야 돼요. 앞. 대박! 어때요? 탄도 어때요? 탄도. 거리. 보세요. 탄도. 발사가 안 되는 거 기억하시고요. 무게 두고 너무 잘하는데요? 잘하시네. 보세요. 거리 어때요?
아,
어때요? 거리 더 올라가네. 오!
이상하다.
126m.
이상한데?
보세요. 폼. 그러니까 원래 그림이 조금 어땠어요? 소리. 잘하시는데요.
신기하네.
우와. 잘 맞죠?
네.
폼 보세요. 폼. 맞다. 우와! 어때요? 날아가는 거. 아, 일단 보세요. 캐리. 볼 스피드.
와우.
쭉 가죠? 대박! 어때요? 날아가는 거.
와,
그림 예쁘죠? 보세요. 거리. 볼 스피드. 폼.
대박이다. 신기하다.
우와! 알았죠? 이겁니다. 알았죠? 또 어때요? 연속으로. 잘 가죠?
와,
볼 스피드.
와우. 신기하다.
그러니까, 우와!
와,
보세요. 어때요? 거리.
신기하네.
볼 스피드 올라갔죠?
아, 네.
몇이에요? 66.6이잖아요. 하다 즐기세요, 뭐를. 우와! 하여튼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하여튼 이래야지.
그렇구나.
백스핀도 안 나오고. 와! 아니요. 빗 맞았잖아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다 만나는 거예요. 볼 스피드가. 그만큼 잘하시네. 왜냐면은 뒷땅에 한 개도 안 나왔어, 지금요. 그리고 150 나갔단 말이에요. 정타도 아닌데, 심지어. 뭐냐. 나이스! 하여튼 뒷땅만 해도 많이 나가죠.
네.
괜찮아, 괜찮아. 와, 보세요. 빗 맞아도, 이제는 뒷땅 맞아도 어때요? 아니, 뒷땅 안 맞으면 더 무서워질 거예요, 지금요. 지금 뒷땅 맞는 게, 그럼 어때요? 날아가는 게.
와, 씨.
그건 조금 차이예요. 이거를 조금 했냐, 아니면 그냥, 아, 귀찮아. 이거 했냐. 그 차이예요.
와,
그냥 유혹에 하세요. 유혹에 넘어가. 이겁니다. 아니, 좀 비 맞아도 어때요? 왜냐면은 이걸 감잖아요. 태업이 감은 만큼 시계 태업이.